처음에는 되게 못 모르고 이제 달려들어서 한 일, 이 년 정도 막 잘 불리다가 탁 안 되는 경우를 봤거든요.
너무 많지.
그런 경우 왜 그런지 선생님 봤을 때.
그거는 간단해. 굿을 한다는 거는 모든 조상들을 오라고 해서 한진 거를 풀어주는 게 조상거리인데 거기서 한 사람을 못 푸는 거지. 그, 그 조상들이 어디로 오냐면은 내 집 문 앞에 와 있는 거야. 못 풀린 집들이 하나씩 생기면은 거기들이 내 법당 앞에 문 앞에 와 있는 거지. 딱 막고 있는 거야. 방법은 딱 하나. 굿을 세 개 했던 집에 조상 옷을 몇 번씩 더 준비해서 서낭당에다가 올려놓고 화떡 좀 찌고 막걸리 좀 해가지고 집에 와서 걸립에서 꼭 다시 한번 풀어내. 그러면 바로 열려. 조상 중에 엉켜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은 그 애들은 내 집 앞에 와서 문을 막는다는 거.